안녕하세요. 신입니다. <laughs> 좀 전에 저녁을 일찍 먹고 좀 집에서 쉬었다가 수업에 오려고 했는데 아들이 어, 오늘 알바 간다고 태워다 달라고 하는 거예요. <laughs> 비가 와서 그런가. 그래서 음, 한 1시간 반 정도 일찍 왔어요. 일찍 와서 보니까 음, 교실에 들어가도 어, 다른 학생들이 수업하고 있을 것 같아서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차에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요즘에 비가 정말 자주 오는 것 같아요. 그쵸? <laughs> 비가 오니까 좀, 좀 춥기도 하고, 음, 서늘합니다. 어디 카페라도 있으면 들어가 있을 텐데 학생들한테 한번 물어봐야겠어요. 카페가 어디 근처에 있는지. 음.